김지원 알고 보면 더 놀라운 것들. 눈물의 여왕이 높은 시청률과 넷플릭스 글로벌 3위로 올라서며 더욱더 화제가 된 배우 김지원. 인생캐를 만나면서 흥행 올킬 꽃길을 걷고 있다. 물오른 미모와 인생캐 덕에 더욱 화제의 중심이 된 여배우. 소주 광고 모델로 꿰어찼다는데 그녀는 1992년생, 올해 한국 나이로 31세, 키 163, 몸무게 45, 혈액형은 A형이다. 중학교 1학년 당시에 6개월 1년 가까이 외가 친척들이 사는 미국 시카고에서 지냈다. 그런데 미국에 다녀온 뒤 학교에 복학하기 위해서는 학교를 1년 더 다녀야 해서 결국 자퇴를 하고 고등학교 들어가기 직전에 검정고시를 치렀다고 한다. 2007년 중학교 3학년 당시에 길거리 캐스팅돼서 연예계에 입문했다. 캐스팅이 되기 전에는 남들이 다 한 번씩 꿔보는 장래희망은 모두 다 가지고 있었지만 배우가 되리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고 한다. 소속사에서 가수 데뷔를 목적으로 연습시키고 있었으나 배우로 전향시켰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정확하게 알려진 바는 없다. 2010년 오란씨 광고로 많은 주목을 받았다. 2011년 영화 감독 장진의 영화 로맨틱 헤븐을 통해 본격적으로 배우로서 활동을 시작했다. 같은 해 MBC 시트콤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에 출연하였으며 MBN 드라마 왓츠업에서 주연급의 배역을 맡기도 했다. 이때 짤들도 많이 돌고 있다. 하이킥, 짧은 다리의 역습이 종영된 후 J-팝 가수로서 일본으로 진출 소식을 밝혀 화제가 되었다. 그동안 일본어 공부와 노래 연습을 꾸준히 해온 것으로 보여 순서만 바뀌었을 뿐 소속사 선배인 윤아와 비슷한 행보를 보여줄 것이라고 예측되었으나 일본 진출에 대한 예상과는 달리 좋은 결과를 얻지 못하고 다시 국내로 리턴했다. 상속자들에서 생애 첫 악역을 맡은 김지원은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한 외로운 유라의 캐릭터를 설득력 있고 완벽하게 소화해냈다. 더불어 유창한 일본어 실력과 발음으로 주목받기도 했다. 김지원은 연기의 터닝포인트가 된 작품으로 상속자들을 꼽기도 했다. 또한 김은숙 작가도 이 작품 후 김지원이 자신만한 크기의 과자를 사가지고 작가실을 방문해 감사의 인사를 했다고 밝히며 그녀의 인성과 사회성을 크게 칭찬한 적이 있다. 이후 그녀는 김은숙 작가의 히트작 태양의 후예에도 캐스팅되어 크게 작품이 성공하고 데뷔 이래 가장 큰 주목을 받으며 단숨에 스타성과 연기력을 갖춘 대세 여배우로 발돋움을 했다. 2017년 그녀의 주연작 마이 쌈웨이, 이 역시 화제성을 얻었던 성공 작품.
이 드라마에서 선보인 김지원의 애교가 특유의 사랑스러움과 능청스러운 연기로 큰 화제를 모아 드라마 종영 이후에도 오랫동안 회자되었으며 상대 역인 고동만 역의 박서준과 찰떡궁합 케미를 보여주며 2017년 최고의 케미 커플로 선정되기도 했다. 2022년에는 박혜영 작가의 신작 JTBC 토일 드라마 나의 해방일지에서 주인공 연미정 역을 열연하며 휴먼물까지 연기폭을 넓혔다. 수많은 말들을 안으로 꾹꾹 눌러 삼키는 표정 연기는 감정의 흐름을 섬세하게 만들었다. 드라마는 잔잔한 일상 이야기였음에도 작품에 대한 호평을 동반한 입소문 덕에 갈수록 높은 화제성을 얻었다. 김지원의 입에서 터져나온 날 추앙해요 는 유행어로 자리매김하기도. 그녀는 오랜 연예계 생활 중 구설수가 하나도 없는 배우 중 하나. 특히나 그녀와 작품을 했던 동료 배우들이나 주연들조차 예의 바르고 연기 잘하는 배우라고 칭찬 일색이다. 거기에는 부모님 영향이 컸다고 한다. 엄한 아버지의 가정교육과 이른 나이에 연예계 데뷔에 항상 겸손하고 예의를 이야기하신 어머니 덕이라고 한다. 눈물의 영화로 인생캐를 만난 배우 김지원. 그녀가 계속 꽃길을 걷길 응원해본다.